따다다당. 어때요? 안녕하세요.
예, 아유 참 잘하시네요, 저를.
어, 그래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세나라고 합니다. 튀르키예에서 왔어요. 템플스테이가 지난년에 한 번 해봤는데 다시 한번 오고 싶어서 다시 왔어요. 기대해야 돼요. 가볼 거예요? 템플스테이 하고 왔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 길 오느라 수고하셨어요. 요게 방사고요.
네.
이게 유니폼인데 방사 먼저 안내해드리고 유니폼으로 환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방사로 안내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같이 가시죠.
따다다당. 어때요? 잘 어울려요? 오케이. 템플스테이로 가봅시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선운사 연수국장으로 있는 효근 스님이라고 합니다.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세나예요.
그럼 세나 양은 저를 부를 때 스님이라고 부르세요.
스님입니다.
선운사에 오신 거 너무 환영하고요. 오늘은 제가 선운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여기 다니면서 저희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선운사 한자 잘 모르죠?
모르겠어요.
네네. 선운사 뜻이 뭐냐면 운이라는 게 구름이에요. 선이라는 것은 meditation이라는 뜻이 있어요. So you meditate in clouds to obtain Buddha's wisdom. That is the meaning of our temple.
오,
저 앞에 써 있는 게 또 만세루예요.
네.
저 만세루의 뜻은 바로 뭐냐면 The Pavilion of ten thousand years.
음.
그래서 여기는 ten thousand years라는 게 쉽게 얘기하면 오랜 세월을 뜻하는 거예요. 여기 지금 만세루 보면은 몇 칸으로 했는지 한번 세나가 쉬어볼래요? 예, 쉬어보세요.
일곱 아니에요?
아홉 칸.
아, 아홉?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이에요.
아홉이요? 아, 이거도 해야 돼요? 아, 아,
그래서 저희 만세루는 아홉 칸인데 우리나라에서 아홉 칸인 만세루는 딱 선운사에 하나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주 자랑스럽습니다. 네, 그럼 이제 대웅전으로 가볼까요? 대웅보전. 대웅 무슨 뜻인지 모르죠?
태운, 태어나는 거 아니에요?
응? 아니야. 대웅이라는 것은 불교에서는 석가모니 부처님, 불교를 만드신 분을 위대한 영웅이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그래서 이렇게 대웅이라는 말을 써서 대웅보전이라고 이렇게 써붙이고 있어요. 우리 요 안으로 들어가면서 부처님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웅보전에 들어갈 때는 이렇게 딱 넘어서서 들어간 다음에 합장 반배로 예를 표하는 거예요.
예, 아유 참 잘하시네요. 저를. 대웅보전에는 세 분의 부처님이 모셔져 있어요.
네.
비로자나 부처님, 아미타불 부처님, 약사여래 부처님이에요. 근데 혹시 부처님에 대해서 뭐 좀 아는 게 있나요?
모르겠어요, 진짜로.
전혀 몰라요. 이 비로자나 부처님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표현하는 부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아미타불 부처님이 계신데 불자들은 죽으면 아미타불 부처님이 계신 서방정토 극락세계에 가고 싶어요. 이런 게 다 너무 어려운데 이게 뭐냐면 The Western Pure Land and you will see the Amitabha Buddha.
네. 오, 오케이. 아.
약사여래 부처님은 쉽게 얘기하면 Medicine Buddha.
아, 오케이.
집에 아픈 사람이 있다거나 이런 일이 있을 때 약사여래 부처님께 기도를 올리면 됩니다. 자, 우리 약사여래 부처님 오른손 보면 저기 조그만 뭐 합 보이죠?
네. 네네.
That is a medicine box.
아.
네, 그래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지장보궁이 있어요. 그 안에 모셔져 계신 지장보살님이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 이야기가 뭐냐면 Japanese colonial period in our country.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그때 일본 사람이 우리 지장보살님을 훔쳐서 일본으로 가져갔어요.
어, 그래요?
네.
너무해.
그랬는데 일본 사람 꿈에 이 지장보살님 저 모습이 나와갖고 나는 원래 고창 선운사에 속해 있는데 왜 여기 와 있냐?
아, 그래요?
나를 되돌려 보내달라. 꿈에 이게 나온 거예요. 이 일본 사람이 다른 사람한테 우리 지장보살님을 팔았어요. 그 일본 사람 꿈에도 또 똑같이 그런 식으로 이 일본 사람 손에서 저 일본 사람 손으로 이렇게 몇 차례가 이어졌다가 마지막 사람이 아, 이 물건은 내가 개인이 소장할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고창 경찰서에 연락을 해갖고 저희가 이 지장보살님을 되돌려 받게 됐습니다.
네.
그러면 보배가 많지만 네. 그중에 한 가지인 동백숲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백나무가 여기 거의 한 삼천 그루. 동백나무를 심을 때 이것을 무슨 아름다움을 위해서 심은 게 아니라 아, 파이어 브레이커로 심었다고 얘기를 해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뭐냐면 동백이라는 꽃이 거의 우리나라에서는 겨울에 펴요. 저희 동백은 사월 중순에서 말이 돼야 꽃이 펴요. 그래서 저희 동백은 별명이 있어요. 춘백, 봄에 끼는 꽃.
네, 그건 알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별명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동백숲을 마지막으로 사찰 안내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찰 탐방 하신 거는 어땠어요?
진짜 좋았어요. 좋아요. 다음에 여기가 너무 예뻐요.
그죠? 너무 예쁘죠?
다시 올게요. 꼭 다시 올게요.
우리 이제 백팔 배 체험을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삼 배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저희 같이 해보실까요?
네, 좋아요.
무릎을 붙이시고요. 그다음에 확장해 주시고 무릎을 같이 내려서 네, 이렇게. 그 다음에 손바닥을, 손을 바닥에 내놓고 이마를 대고요.
이마.
그 다음에 손바닥을 귀로 위로 올려주시고 뒤집어서 그 다음에 다시 내린 다음에 상체를 들어 올리고 그 다음 합장하고 그 다음에 일어나겠습니다. 네, 되셨죠?
네.
이제 백팔 염주를 깨는 거를 알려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절 한 번 할 때마다 음? 중간 사이즈의 알을 하나씩 끼우시면 돼요. 네, 절, 절 한 번 하고 한 번에 한, 하나.
아, 다시 일어나요? 아, 네네네.
음, 하고, 음, 손 올리고, 그리고 일어나서 그 다음에 이제 끼워주세요. 음. 자, 그 다음에 일어나 주세요.
이거 끝나는 거 맞아요?
그럼 앉아서 해볼까요?
네, 그래요?
네, 편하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네. <laughs> 네.
아, 다행이다요. 네, 이렇게 아침까지 할 수 있어요.
음. 절하다 보니까 마음이 편해지지 않나요?
네, 네, 좋아요.
그죠? 어, 복잡한 생각들 다 내려놓을 수 있고.
네, 앉는 스타일 바꿔 해야 돼요.
아, 네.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앉아도 돼요? <laughs> 네, 좋아요.
어, 반가부좌예요. 어, 반가부좌로.
아,
어, 이거, 와, 결가부좌도 하시네요?
이렇게. 네, 이거 해봤어요.
어, 어디서 해보셨어요? <laughs> 아, 이거 결가부좌 아무나 못합니다.
지난년에 배웠어요. <laughs>
대단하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네, 끝났어요.
한번 세보셔요.
다시 수정해야 돼요. 아이고, 바보나.
백팔 개 됐어요?
헷갈려요.
다섯 개씩 세드릴게요. 스물, 그 다음에 여덟 개. 딱 맞아요. 어, 네.
어, 그래요?
<laughs> 마음에 드시죠?
네, 좋아요. 잘 쓸게요.
어, 고생해서 하나하나를 깨었으니까 <laughs> 정말 추억에 남을 거예요.
도와줘서 감사합니다.
아, 이거 만드시느라고 애쓰셨는데 이제 저녁 공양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네네. 오, 네, 이거 좋아요.
네, 이제 공양하러 가시죠.
배고파요. 네.
문중성
오늘은 하루가 재밌었어요. 이거는 오늘 만드는데 이것도 만들 때 생각보다 어려웠어요. 왜냐면 이것들 다 할 때 일어나고 그다음에 그냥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다시 내려가고, 아 진짜 다 이렇게 앉아가 일어났어요. 우리 지금은 스케줄가 아직 안 끝났어요. 내일은 트레킹 갈 테니까 기대하고 있어요. 그럼 저는 지금 자야 돼요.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날 테니까 다음에도 봐요. 꼭 봐요. 안녕. 바이바이.